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대학 렘넌트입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대학 Remnant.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감람원에서 <clears throat> 40일간 하신 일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미션을 찾은 것입니다. 갈보리산의 체험을 한 제자들이 사도행전의 여정을 걷기 위해서 갈보리산, 감람산에서 이 미션을 찾았듯이 구원받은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경기지부 동부지역에 있는 대학 전도운동의 여정을 가기 위해서는 감람원에서 집중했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미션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대학 렘넌트인데요. <clears throat> 그럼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나의 중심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중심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중심에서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의 중심으로 변하는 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17장 21절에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임해야 되냐고 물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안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일까요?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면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이었던 우리가 복음 중심으로 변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 임한단 말은 여러분의 대학이, 나의 대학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우리 경기지부 동부지역에 있는 대학에는 <clears throat> 대학마다 만 가지가 있지만 그리스도 한 가지가 없어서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세상의 나라 그리고 사탄의 나라의 현장입니다. 근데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 그랬어요. 우리의 대학에, 저와 여러분의 대학에 사단의 권세가 떠나가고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힘을 주시고 성령의 인도받는 현장 되는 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임해야 될 것이고 우리의 대학에 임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여러분이 미션을 붙잡아야 되는데 아침마다 정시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침에 정시기도가 여러분의 마음과 우리 대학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응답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아침에 우리가 정시기도할 때 크게 두 가지를 붙잡고 기도하기 바래요. 첫 번째는 아침에 코람데오를 붙잡는 기도입니다. 코람데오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라는 헬라어예요. 여러분들이 모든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또 모든 만남, 모든 문제와 사건을 하나님 앞에 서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잠언 3장 6절에 보니까 범사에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이 길을 지도하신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비밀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아침에 여러분 강단 메시지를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시고 인도하시고 또 역사하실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떤 정시기도냐? 아침에 그리스도를 붙잡는 기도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이루셨어요. 지난주에 제가 한 이제 다락방하는 교수님을 만났는데 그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는 분 중에 신천지가 있는데 신천지가 자기한테 얘기하는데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는 것은 구약의 완성일 뿐이고 앞으로 우리가 제대로 올바른 행위해야 되고 제대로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구약의 완성뿐만 아니라 영원한 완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과거 문제만 해결한 것이 아니라 과거 문제와 함께 우리의 지금 현재 문제와 우리의 미래 문제까지 다 해결하신 구원의 그리스도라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2장 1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의 과거 문제 해결하셨고, 에베소서 2장 2절에 <clears throat> 현재 사단의 운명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해결하셨고, 에베소서 2장 6절에 내세의 천국 보좌까지 앉게 된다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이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끝내시고 지금도 앞으로도 여러분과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이 그리스도를 날마다 아침마다 여러분이 주인으로 고백하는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들에게 능력을 주실 겁니다.
옛날에 다락방 하기 전에 많은 목사님들이 하나님께 능력을 얻기 위해서 서울에 가면 삼각산이라고 있어요. 그 삼각산에 가면 목사님들이 기도 많이 하는 능력봉이라고 있거든요. 능력봉. 거기서 기도하면 능력 얻는다고 해서 거기서 막 능력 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능력 오는 게 아닙니다. 능력은 어디서 오냐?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리스도가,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얻는 비밀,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을 얻는 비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의 응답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마다 두 가지를 붙잡는 미션이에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두 번째는 그리스도, 성령 충만 얻는 비밀. 이렇게 아침마다 정시기도에 도전하는 우리 모든 전도자 여러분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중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여러분들의 가는 발걸음마다 우리 경기지부 동부지역 27개 대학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우리 내 속에 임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보좌의 축복이 내 속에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안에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돼요. 그걸 보고 뭐라 그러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누린다는 표현이에요. 두 번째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힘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임하게 됩니다. 그걸 보고 하나님의 생기가 회복됐다는 것이에요. 세 번째는 237을 살리는 빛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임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원래 축복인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3초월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세팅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대학 렘넌트들이 되도록 아침마다 정시기도에 도전하는 <clears throat> 경기동부 모든 전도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아침마다 날마다 코람데오를 붙잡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붙잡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우리들의 발걸음 또 우리들의 대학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